얇고 빠른 미니 모의고사 기본 4회에 8번 같이 보겠습니다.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. 자, 주어진 글부터 볼까요? Selling 파는 거요. 뭐를? 몇몇의 제품들을 단 하나의 브랜드 아래에서. 여기까지 주어. 흔한 마케팅, 자, 마케팅 전략입니다. 그게 그 예를 들어서 화장품 브랜드들을 뭐 하도록 하게 해주죠? To 이하하도록. 제품 라인을 만들도록 해주는데 자, that절이 꾸미는 라인이네요. 포함합니다. 샴푸, 네일, 바디로션 등등등. 자, 그 다음에는 뭐가 나오냐면은 여러분 B가 나옵니다. 볼게요. 이 전략이요. 이 전략은 그럼 주어진 글에서 찾을 수 있어야 되겠죠. Selling부터 바로 tactic까지입니다. 하나의 브랜드 아래에서 여러 제품을 파는 것. 그 마케팅 전략이 어디에 기반을 두고 있죠? Is based on the concept. 한 컨셉이에요. 근데 that 이하라는 컨셉이라서 이때의 that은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동격이에요. 그러면 that절을 보시면은 assigning 동명사구 주어가 여기까지인 거죠. 자, 부여하다라는 뜻이고요. 단 하나의 recognizable brand name, 인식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쉽게 알 수 있는 브랜드 이름을 어디에 부여를 합니까? 다양한 제품들에 부여를 하는 것이 소비자들로 하여금 뭘 하게 해주죠? To 이하하게, 구매하도록이요. 그 product line으로부터의 많은 아이템들을요. Consequently, 결론적으로요. It can increase, 증가시킬 수 있는데 회사의 수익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럼 여러분, 만약에 그 다음에 A가 온다면 내용 볼게요. 그러나 이 전략은 역시나 그 마케팅 전략은 단점도 있습니다. 요거고요. 만약에 C가 온다면 그것은 또한 쌓을 수 있다. 뭐를? 브랜드 충성도를요. 만약에 그 고객들이 만족해 한다면 제품들에. 그러면 지금 B가 이 전략의 장점에 대해서 나오고 있거든요. C도 또한 추가적인 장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. A는 아까 단점이라고 했죠. 그럼 여러분, 장점 다음에 추가 장점이 나오는 게 매끄러울까요? 아니면 단점이 나오는 게 자연스러울까요? 자, C가 두 번째로 와야 되겠습니다. 그 다음부터 바로 이어서 해석해 봅니다. This can ensure the success of new products 까지 볼게요. 이거는 보장할 수 있다. 신제품이죠. 새로운 제품들이라는 것. 신제품들의 성공을 보장할 수 있는데요. 왜? 그 브랜드의 팬들이 뭐 할 것이기 때문에 be inclined to 하면 뭐 할 의향이 있다. 그것들, 그러니까 새로운 신제품들을 살 의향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. 그 다음에 그러나 이러한 전략들이 어떻게 돼요? 단점이 있는데요. 만약에 그 하나의 제품이 좀 품질이 덜하다면은 lesser, it can negatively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다. 어디에요? 전 라인의 제품에.
이것은 또 압박을 가할 수가 있는데요. 누구한테요? 회사한테. 자, 뭐 하도록? 보장하도록, 일관적으로, 지속적으로 고품질을 보장하도록. 그래서 순서는 어떻게 됩니까? BCA가 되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